네, 설명해 주세요.
여기에 쪽지도 말해요.
설명해 주세요.
얘는 딸기고요. 얘는 레몬이고요. 얘는 키위예요.
어, 네.
맛있겠죠?
이거 얼마예요?
이거? 이거 그냥 이건데요? 1달러.
1달러요?
네.
그런데 이렇게 블랙캣 가면을 쓰고 와도 되나요?
네.
네, 이거 오늘 가면 파티예요?
아니, 오늘 처음에 더럽게 입고 가지 말고 그냥
네. 오늘 가면 쓰고 오라면서요. 그래서 엄마 이렇게 블랙캣 가면을 쓰고 왔잖아요.
가면은
오.
귀여워서 그래서 되게 해주는 거예요.
네. 예쁘다. 짝짝짝 박수.